아무리 춤춰도 체력이 소모가 제로, 체력소모 제로.
오케이.
아무리 먹어도 칼로리가 제로.
둘 중에 하나 선택한다면?
고른다면?
아무리 먹어도 칼로리 제로.
그래.
이유는요, 이유?
칼로리 제로지.
우리 그럼 맨날 먹자. 우리 둘이 맨날.
장난 아니지.
제가 살 잘 찌니까 그거 진짜 평생의 소원이에요.
먹는 거 좋아해요?
먹는 거 엄청 제 아우면 다 좋아.
한식 뭐 제일 좋아해요?
된장찌개.
오, 야, 진짜. 요즘 꽂혀있는 음식은?
차돌 된장찌개.
근본.
된장찌개 매니아네.
네, 맞아요.
차돌이 좀 다른 이유가 있어요? 된장찌개, 일반 된장찌개랑?
살짝 우유향 나니까.
그치. 또 소기름 들어가니까.
고소해. 아, 배고파.
배고파.
아, 알겠어요. 빨리 빨리.
네네네.
다음.
한빈도 같은 질문 갈게요.
저도 칼로리 제로 하겠습니다.
칼로리 제로.
왜요, 왜?
왜 우리?
저도 한 쩝쩝 박사 해가지고.
요즘 꽂혀있는 음식 뭡니까?
저도 오늘 아침에 차돌 짬뽕 먹고 왔어요.
차돌 짬뽕.
여기는 차돌이 대박이. 제베원은 차돌 좋아하네. 하나, 둘, 셋.
저 춤이요.
아, 춤. 밤새도록 막 춤추고 싶어요?
와, 가, 엔, 아, 가, 엔.
아니 근데 매튜는 인터뷰하다가 뭐 곤란한 거 있으면 바로 그냥 리키를. 리키가 보호자예요, 보호자. 엄마? 아빠?
보호자.
아, 아빠, 매튜 아빠?
네.
오케이, 매튜 아빠.
리키 and I love you.
저는 아무리 춤춰도 체력 소모 제로.
얘는 살이 잘 안 쪄요, 먹어도.
아쉽게 되네. 제가 살 안 쪄요.
에너지 소모량이 많구나. 어떤 거 좋아해요? 약간 헤어스타일 보면 마라탕 좋아할 것 같은데. 뭐 좋아해요? 좋아하는, 마라탕?
쌈장 좋아해요.
아, 쌈장.
네.
쌈장 좋아해요?
한우 먹고 쌈장 찍고.
한우에 쌈장 찍어 먹는 거. 와.
배웠다, 배웠다.
잘 먹는다.